안녕하십니까. 저절로여행 진명입니다. 오늘은 대구 달성군 비슬산에 있는 대견사를 소개합니다. 대한불교 조계종 제구 교구본사 동화사 말사입니다. 근래에 들어와 다시 복원시킨 대견사는 전성기 때에는 비슬산의 중심 사찰이었습니다. 창건자는 미상이나 신라 흥덕왕 때 창건된 사찰입니다. 당나라 문종 때 이곳에 절을 창건한 뒤 대국에서 보였던 절터라 하여 대견사라 하였다는 전설이 전합니다. 창건 이후의 역사는 거의 전래되지 않고 있지만 천사백십육 년과 천사백이십삼 년 이 절에 있던 장육 관음 석상이 땀을 흘려 조정에까지 보고되었다고 합니다. 사찰의 폐사 시기는 임진왜란 전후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 뒤 천구백 년 영친왕의 즉위를 축하하기 위하여 이재인이 중창하였으나 천구백팔 년 허물어지기 시작하여 천구백십칠 년 다시 폐허화되었습니다. 조그마한 대견사 석굴입니다. 석굴 입구 바위에는 희미하게 마애불이 그려져 있습니다. 법당 뒤편 비슬산 참꽃 군락지입니다. 법당 뒷산 참꽃 군락지에서 바라보는 경내 경관들은 가히 훌륭합니다. 이천십일 년 대견사 재건공사를 착공하여 이천십사 년 삼월 적멸보궁 요사채 산신각 등 건물이 완공되어 대견사 폐지된 지 백여 년 만에 다시 복원되었습니다. 오십억 원의 동화사 예산을 들였습니다. 삼 층 석탑은 원래는 구 층 석탑이었습니다. 절 입구 계곡에는 바위군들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지리산 법계사와 설악산 봉정암과 더불어 최고의 고대에 자리하는 절집입니다.
그런 선제 선제 수머니 여여 소설연의 소년비
달성군 비슬산 대견사에서 저절로여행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